텃밭이 있어서 무 씨앗을 사와봤어요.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사온 거니까 그냥 한번 뿌려볼게요. 골로 뿌려볼게요. 이번에는 부담 안 갖고 그냥 뿌려갖고 키워볼게요. 언제 심으라는 거는 모르겠, 여름 무인지 가을 무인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사왔으니까 뿌려볼게요. 겨울무는 비싼 무 사다 심었는데 이거는 천 원짜리니까 부담 없이 그냥 다 뿌려놓고 한번 키워볼게요. 다 뿌렸네요. 삼월달이라도 아직은 추우니까 비닐을 씌우고 키울게요. 이렇게 비닐을 치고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 한번 해서 잘 키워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